새벽 삼 시 사십사 분.
제 휴대폰 알람이 울리기도 전에 벌써 깨어 있었습니다. 로마에 있는 이탈리아 국립시간연구소 Temporal Research Institute 시간물리학 연구센터 소장으로서 이십구 년간 일하면서 이런 역사적이면서도 기적적인 새벽은 처음이었어요. 제 이름은 마르코 로시, 볼로냐 대학교 이론물리학 박사 출신으로 시간여행과 시간조작 분야의 이탈리아 최고 전문가입니다. 그 전날 밤까지만 해도 평범한 일요일이 될 줄 알았습니다. 이탈리아 내 시간물리학 연구 현황 검토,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 실험 분석, 그리고 유럽 시간과학 공동연구 프로젝트 논의 같은 익숙한 업무들을 처리하고 있었죠. 하지만 밤 열한 시 오십이 분경 받은 한국시간조작연구원 극비 보고서 하나가 모든 것을 바꿔놓았어요. 한국, 세계 최초 시간 완전 조작 기술 개발, 과거와 미래를 자유자재로 이동하는 K-Time 시스템 완성, 시간여행 시대 개막. 처음에는 또 다른 공상과학 이론 발표라고 생각했습니다. 시간여행 분야에서는 이런 혁신적인 주장들이 종종 나오지만 대부분 수학적 모델에 그치거든요. 하지만 보고서를 자세히 읽어보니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였어요. K-Time travel 시스템, 과거와 미래 자유이동, 시간 패러독스 완전 해결, 역사 수정 가능, 미래 예측 백 퍼센트 정확, 시간의 한계 완전 초월. 과거와 미래를 자유자재로 이동한다고요? 저는 잠시 숨을 멈추고 자료를 다시 봤습니다. 시간 여행은 물리학의 가장 복잡한 문제 중 하나인데 그것을 실용적으로 구현했다는 것은 정말 물리학의 근본을 뒤흔드는 혁신이었어요. 더구나 시간 패러독스까지 해결했다니 정말 시간 혁명이었습니다. 밤새 뒤척이다가 새벽 삼 시에 일어나 에스프레소를 마시며 추가 자료를 찾아봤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한국의 K-Time 기술에 대한 상세한 시간여행 데이터들이
시공간 구조 자체를 인위적으로 변형시켜서 시간 이동을 가능하게 하는 기술이에요. 프린스턴 시간연구소 브라이언 그린 후계자 소장이 자료를 넘기며 설명했습니다.
한국의 기술을 분석한 결과 기존 시간 이론의 모든 한계를 완전히 뛰어넘었습니다. 특히 패러독스 해결 방법이 놀라워요. 시공간 조작이라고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는 정말 아인슈타인을 뛰어넘는 혁신이었어요. 시간 패러독스는 어떻게 해결하나요? 케임브리지 스티븐 호킹 후계자 교수가 물었습니다. 한국이 개발한 다중시간선 기술입니다. 페라리가 새로운 슬라이드를 보여주며 말했어요. 시간 이동 시 새로운 시간선을 생성해서 기존 역사에 영향을 주지 않는 기술이에요. 다중시간선 기술이라고요? 정말 시간 물리학의 최첨단 이론을 실용화한 혁신이었습니다. 안전성은 어떻게 보장하나요? 제가 걱정했어요. 완전히 안전해요. 시간 이동자를 보호하는 시공간 보호막이 있어서 어떤 시대에서든 안전합니다. 이제야 왜 K-Time이 그토록 혁신적일 수 있었는지 이해가 됐어요. 단순한 시간 여행이 아니라 완전히 안전한 시간 탐험 시스템이었죠. 점심시간이 지나서야 회의가 잠시 중단됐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더 자세한 자료를 검토했어요. 한국이 이런 성과를 달성할 수 있었던 배경에 대해서. 놀랍게도 이 프로젝트는 한국의 시간평등 철학에서 시작되었어요. 첫 번째는 시간의 자유였습니다. 모든 인류가 원하는 시대를 자유롭게 탐험할 권리를 실현하려는 철학이었어요. 두 번째는 역사의 보완이었습니다. 과거의 실수를 바로잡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려는 가치관이었어요. 세 번째는 지식의 확장이었습니다. 오십오 년간 매년 육백조 원씩 투입한 시간 물리학 혁명 프로젝트였어요. 마지막으로는 시간 민
과거의 지혜를 현재에 활용하고
미래의 기술을 오늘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놀라운 것은 시간 여행을 통해 역사의 실수들을 바로잡을 수 있게 되었다는 점이에요. 전쟁이나 재해 같은 비극을 사전에 예방하거나 이미 일어난 일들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 시간의 완전한 정복이네요. 제가 감탄했습니다.
한국의 이런 성과는 단순히 기술적 혁신을 넘어서 시간에 대한 인간의 관념까지 새롭게 정의했어요. 이제 사람들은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시간을 탐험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인간의 지혜와 경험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어요. 과거의 위인들과 직접 만나서 배우고 미래의 발전된 문명을 경험하면서 현재를 더 풍요롭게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한국이 만든 것은 기술이 아니라 시간의 자유인 것 같네요. 제가 깊이 생각하며 말했습니다. 현재 K-Time 기술은 계속 발전해서 개인이 원하는 시점으로 언제든 이동할 수 있게 되었어요. 아침에는 고대 로마에서 철학을 배우고 오후에는 미래 도시에서 최신 기술을 체험하는 것이 일상이 되었죠. 이로써 인류는 시간의 한계에서 완전히 해방되었고 과거, 현재, 미래가 모두 연결된 새로운 시대를 맞게 되었어요. 그 모든 것이 한국의 K-Time 기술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시간 여행이 일상화되면서 교육도 완전히 바뀌었어요. 역사 수업은 실제 역사 현장에서, 과학 수업은 과학자들이 발견하는 순간에 직접 참여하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정말 모든 시대가 교실이 된 느낌이네요. 제가 놀라워했습니다. 의료 분야에서는 미래의 치료법을 현재로 가져와서 불치병을 치료하고, 농업에서는 과거의 전통 농법과 미래의 첨단 기술을 결합해서 완벽한 농업 시스템을 구축했어요. 예술 분야에서도 혁명이 일어났어요.